네, 민주통합당 문재인 캠프의 유은혜 홍보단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어제 티비 토론에 물론 여쭤보는 게 뭐 답이 뻔하겠지만 <laughs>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평가는 국민들께서 더 정확하게 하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예.
저희는 어제 티비를 시청하신 국민들이 과연 누가 대통령감인가, 문재인 후보가 국정운영 능력이나 특히 서민들, 우리 국민들의 구체적인 삶의 아픔과 고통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고 공감하고 있고 문제 해결 능력을 갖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경제민주화, 복지 이런 정책적 대안을 통해서 잘 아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음. 예.
아, 분명하게 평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박 후보는 뭘 잘한 것 같습니까? 또 뭘 잘못한 것 같습니까?
글쎄요, 어제 이제 그 트윗 같은데 여러 가지 그 재밌는 <laughs> 얘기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음. 예.
아, 박근혜 후보 아직 그 구체적인 정책에 대해서 이해를 충분히 하고 있지 못한 것 같다는 의견, 있지 못한 것 같다는 의견들이 좀 다수였고요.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낭독식의 보고 읽는 식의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았나 이런 평가들이 이제 저희들이 볼 때는 아, 더 많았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예.
이제 홍보 단장이시니까요.
네.
무엇보다도 후보 자신보다 또 후보를 또 부각시켜주는 부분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되는데
예.
네.
어떤 부분에 가장 주력을 하고 문재인 후보를 홍보하시는 편입니까?
문재인 후보는 이제 정치를 시작하신 지가 불과 뭐 일 년 남짓
예.
네.
했기 때문에 그 본인의 라이프 스토리를 포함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들, 능력들 이런 것들이 많이 국민들에게 알려져 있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여러 그 광고 수단이나 이런 매체들을 통해서 문재인이 누구인가를 아는 게 이제 가장 일차적인 것이었고요.
예.
네.
그것과 더불어서 특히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시기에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대통령은 어떤 대통령인가.
네.
음.
지난 오 년 동안 정말 국민들이 먹고 살기 힘들었다고 하소연하고 아우성하는데 이명박 정부 오 년 동안 우리 서민들의 손을 어떻게 한 번도 이렇게 잡아주지 않을 수 있는가.
네.
음.
네.
특권층 재벌들의 편만 이렇게 들 수 있는가.
예.
이런 게 이제 국민들의 대체적인 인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민의 삶을 살아와서 서민들과 함께 서민과 중산층의 입장에서 정책을 풀어나갈 수 있는 사람, 그래서 그런 국정운영 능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모습이요. 굉장히 진솔하고 따뜻하면서 책임감 있는 이미지이고 그런 모습으로 또 국민들이 그 잘 공감할 수 있도록
네. 네.
예.
네.
전달하려고 합니다.
음.
네,
이번에 티비 광고도 이제 새로 또 나왔던데 특히나 안철수 전 후보가 많이 등장을
네, 네, 네.
음.
하고 있어요. 물론 단일화를 했으니까는 당연한 부분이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너무 안철수 전 후보에 달리는 거 아닌가 이런 비판도 좀 있거든요.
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 주말 요번 주 초까지 이제 나간 게 안철수 후보와 함께 이제 그 국민들 속에서 인사하고 뭐 이런
네.
예.
장면들이 나갔는데요. 문안 인사, 뭐 설렘편 이런 것들이 나갔습니다.
음.
근데 그 단일화를 바라는 국민들은 반드시 이번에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고 그런 간절한 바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었는데
네.
예.
네.
단일화 과정이나 그 이후의 과정에서 좀 걱정하고 우려들이 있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함께 정권 교체를 위해서 힘을 합칠 거고 그 외에 이제 많은 또 심상정 후보라든지 조국 교수라든지 그 국민연대라는 이름으로 하나의 그 단일한 힘으로 뭉쳤다는 점.
예.
그래서 반드시 그런 그 단결된 힘으로 정권 교체를 이룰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어, 담으려고 했고요.
네.
그 안철수 후보와 문재인 후보가 힘을 합치는 것이 국민들이 또 바라는 정권 교체를 바라는 국민들의 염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네.
두 분이 힘을 합친 것을 적극적으로 이제 홍보하는 것은 좋은 의도겠지만요.
네.
혹시나 역효과가 나서 안 후보, 안 전 후보만 뜨고 문 후보는 가려지면 어떡합니까? 새누리당에선 그런 전략을 쓰고 있다 이런 얘기도 얼핏 신문지상에 나오던데요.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지금 누가 뜨고 누가 안 뜨냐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국민들이 바라는 거는 지난 오 년 동안의 이 이명박 정부의 실정과 서민들, 중산층들의 이렇게 그 먹고 살기 힘든 경제 문제들을 누가 어떻게 정권을 바꿔서 해줄 거냐, 니네들 한 힘을 합쳐서 잘 할 거냐.
예.
그리고 실망감이라는 건 단일화된 힘으로 뭉치지 못할 것 같으니까 실망하시고 우려하셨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 국민 후보 문재인이라는 이름으로 이제는 후보는 문재인임이 분명해졌고요.
예.
여기에 안철수 후보가 힘을 보탰고 또 다수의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국민연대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반드시 하겠다. 그리고 대통령이 되는 사람은 문재인 후보이지 않습니까?
예.
네.
그렇게 편가르기 내지는 어, 어, 그렇게 누구를 뭐
<laughs> 예.
네.
우위에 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좀 이
네.
예.
진정한 의미를 좀 담지 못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네.
음, 알겠습니다.
생각합니다. 예.
또 역대 대선에서 이제 많은 유권자들에게 관심을 끌었던 부분이 이제 방금 계속 얘기를 했던 것처럼 티비 광고 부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문재인 후보의 티비 광고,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와 비교했을 때 뭐 당연하게 또 대답을 하시겠지만 훨씬 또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laughs>
박근혜 후보의 광고랑 비교했을 때 어떠신가요?
저희는 이제 기본 컨셉이 조금 다른 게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예.
네.
저희 후보는 이제 억지로 꾸미거나 이미지를 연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진정성, 따뜻함, 또 책임감 이런 것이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 그대로 자연스럽게 배어있기 때문에 그 가지고 있는 장점을 어떻게 최대한 부각시켜서
네.
등록금이 힘겨운 알바생이
국민들에게 보여드릴 것인가.
네.
예.
그리고 특히 서민과 함께, 국민과 함께 소통하고 공감하는 사람이라는 것.
출마합니다. 겨울이 무서운 홀몸 어르신이 출마합니다.
우리가 지금 시대에 국민들이 요구하는 대통령은 그냥 무조건 나를 따르라는 일방적인 리더십이 아니라 국민과 공감하고 소통하면서 국민의 아픔을 함께하는 그런 소통의 리더십이라는 것.
전세난에 우는 세입자가 출마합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는 취업준비생이 출마합니다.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우리 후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의 장점을 최대한 노출하면서 국민들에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상권을 빼앗긴 동네 빵집 아저씨가 출마합니다. 아이 키우기 힘든 워킹맘이.
얘기를 들어보면 박근혜 후보도 마찬가지로 그런 가치를 좀 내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런 생각은 안 하시나요?
그, 근데 이제 저, 저희가 볼 때는 박근혜 후보가 십오 년 동안 국회의원하고 정치해왔다고 말씀하시고, 아, 준비된 여성 대통령 이렇게 말씀은 하시는데 한 번도 국민들과 진정으로 소통했다는 평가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네. 네.
늘, 아, 뭐랄까요, 불통의 이미지 때문에 비판을 받아왔었고요.
예.
네.
그리고 그동안의 광고를 보면 이제 본인의 상처, 그리고 위기 속에 강한 나를 따르라, 이렇게 일방적인 자기 주장, 자기 메시지가 강하게 드러나 있지, 국민들의 그런 아픔, 삶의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건지
경험 많은 선장은 파도 속으로 들어간다. 그것만이 파도를 이기는 방법임을 알기에
예.
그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어, 뒤, 뒤, 이렇게
지금 대한민국엔
적지 않나.
적, 그렇죠.
위기에 강한 대통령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강조가 되지 않는 부분이 아닌가.
네.
그래서
예.
글로벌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동북아 평화를 이끌어갈 리더십.
무조건 나를 따르라는 일방 통행식의 그런 음, 이미지, 그것은 불통의 이미지로 지금 이 시기에 국민들이 요구하는 그런 리더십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일부에서는 이명박 정권 심판론, 정권 교체론이 안 먹혀든다.
네.
그래서 너무 그쪽에 이 초점을 맞춘 광고라든지 홍보는 좀 전략이 수정돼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이제 박근혜 후보께서 지난 오 년 동안 아, 뭐 여당 내 야당 역할을 해왔다 이런 평가 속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예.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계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명박 정부 오 년 동안 국회에서 그 백 몇십 개 되는, 백십 개가 넘는 그 예산안을 포함한 법안들이 날치기 되고 여러 가지 국회의 그 정책적인 결정들을 할 때마다 박근혜 후보는 거기 굉장히 중요한 위치로 계셨거든요.
예. 예.
그런데 한 번도 그것이 그 이명박 대통령 뜻대로 안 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박근혜 후보는 아무 책임이 없는 것처럼 십오 년 동안 정치를 해오면서 늘 중심적인 위치에서 계셨던 분이 나는 이전 정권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시는 것이야말로 굉장히 무책임한 태도가 아닌가.
예.
그런 점들은 국민들께서 더 잘 알고 평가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그럼 이제 지금의 이런 홍보 전략을 계속 유지해 가시네요. 이제 남은 팔 일 동안 계속.
그렇죠.
예.
저희는 그 새 정치를 희망하고 계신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정권 교체이고요. 정권 교체를 통해서만 새 정치를 이룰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건 좀 그 제가 궁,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여쭤보는데 지금 크리스마스도 있고 십이월 겨울이지 않습니까?
<laughs> 네.
대선은 십이월에 치러지고요.
네. 네.
크리스마스 그러면 빨간 루돌프 사슴코부터 해서 빨간 목도리, 뭐 빨간 색깔이 많이 우리 눈에 띄잖아요.
네. 산타클로스도 빨간색이고요.
네, 네, 네.
근데 새누리당이 빨간색을 지금 쓰고 있잖아요.
빨간.
민주통합당 이제 입고 있으면 자마절 노란색을 쓰고. 좀 억울하지 않으세요? <laughs> 하필 대선이 십이월에 빨간색이 많이 노출되는 십이월에 열려서?
네.
아, 뭐 그런 점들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 이제 새누리당이 이제 기존 이명박 정부하고 좀 차이를 강조하기 위해서 당의 모든 뭐 이름도 바꾸고 색깔도 바꾸고 다 바꿨습니다.
예. 예.
그렇지만 그 겉모습이 바뀐다고 본질이 바뀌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예.
지금 모여있는 면면들을 보시면 국민 여러분들이 과거에 구정치를 담당했던 사람들이 다 모여있다는 걸 아실 것입니다.
음.
저희는 사실은 녹색이 저희 이제 메인 컬러인데요.
예.
겨울에 녹색이 조금 추울 수 있어서 이제 이 옷은 노란색으로 했습니다.
음, 음. 노란색으로? 예.
네.
그 노란색, 녹색이 가지는 그 평화와 화합과 아, 그런 색깔의 이미지. 물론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연상하면 빨간색이 연상된다는 말씀 뭐 맞습니다만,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민들이 아주 중요한, 정말 절박한, 저는 현장에 다니면서 너무너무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요.
예.
정말 먹고 살기가 힘드니까 먹고 사는 걱정 좀 없애달라는 게 간절한 저희들한테 얘기하는 국민들의 그 목소리였습니다.
예.
그 간절함을 누가 어떻게 책임질 수 있을 것인가, 누가 적임자인가,
네.
예.
그것은 색깔과 상관없이 국민들이 현명하게 판단해 주실 거라고 보고
예.
네.
있습니다.
색깔이 빨간색이라고 해서 그, 그 서민의 고통이 가려지는 건 아니라는 얘기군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선거가 이제 한 일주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제 물론 오차범위 내긴 하진 합니다만 박빙 열세 분위기에서 이 팔 일밖에 안 남은 기간 동안 이 판세를 뒤집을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네.
<laughs>
<laughs> 저희가요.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네요.
예.
단답형이라서 좋네요. 예.
네.
그 여론조사라는 거는 사실은 뭐 앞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그 숫자적으로는 굉장히 편차가 심합니다.
예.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흐름이고 추세거든요.
음, 예.
저희가 지난 주말에 이제 부산과 광화문 그 군포 그리고
네.
음.
오늘까지 이제 오늘은 저희 지역에서 또 아침에 일산에서 유세를 했었는데요.
역전시킬 수 있다.
음.
분명히 바닥의 민심이
네.
음.
정권 교체의 흐름으로 요동치고 있어서 반드시
음. 네.
알겠습니다.
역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